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어, 이준석 대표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어, 지금 보면 그 명태균 씨도 이준석 대표와의 인연이 상당히 길어요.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국민의힘 전당대회 그 이전으로 시계가 돌아가야 되는데요.
음. 그쵸.
예, 여기서부터 출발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시종일관 기자들한테 설명하는 거, 나는 판을 짜는 사람이다. 나는 누구? 그러면 그 사람을 만드는 거지.
네.
뭐, 뭐 판을 읽거나 이런 게 아니다. 나는 오세훈을 만들라 해서 오세훈을 만들었고 이준석을 만들라 해서 이준석을 만들었다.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시종일관 하는데요.
네.
어, 관련해서 김종인 위원장이 어, 한 얘기가 있습니다. 그 아시는 것처럼 김웅 의원과도 김종인 위원장이 상당히 가까운 사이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근데 당시에 김종인 위원장의 그 미션은 이준석 대표가 아니었어요.
맞습니다.
네, 알고 계시군요.
네.
그 얘기를 좀 듣고, 네, 어, 저희가 어, 박현광 기자의 해설을 좀 들어보겠습니다. 찬사가 뭐예요?
이야기하면 또, 또 안 돼요.
아니, 한번 이건 예, 아니 최고의 찬사는 된 거 나중에.
안 돼요. 나중에, 나중에 이제, 나중에 되면 카톡에 나와 있겠지. <laughs> 예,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, 김웅 씨는 김기현, 저 누구야, 어, 김영선 의원이 여러 번 초청을 합니다.
네. 음.
그랬더니 김웅 씨가 그 만나기, 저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계속 그 취소를 하더라고. 그래서 못 만났어요. 그래서 김종인 위원장님한테 얘기했어요.
음.
김웅 씨가 만나는 거를 좀, 어, 아, 좋아가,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다.
좋아하는 것 같다. 음.
그래서 김견, 그, 김종인 위원장이 김웅을 또 불러요.
음.
그리고 전화번호를 아마 줬을 거예요.
음.
근데 그분은 나오자마자 캠핑카를 준비해서, 예, 여행을 떠나시더라고. 당대표 선거한다면서. 예.
뭐 자, 자세가 안 됐네.
그래서 그분은, 그분을 못 만났고, 앞전에 한판 승부 나와서 자꾸 여론조사 갖고 뭐가 있을 것이다.
예. 예.
그래서, 그러다가 전화했어요.
예. 예.
그래서 이야기했지.
예.
그래, 요, 요런 얘기를 했지요.
음.
그러고 뭐 한 이십, 한 삼십 분 가까이 한 것 같아요. 한 이십팔 분인가.
음.
말씀을 드렸어요. 사실 내용을 알아야 되니까. 그래.
김웅을 찍었는데 왜 당대표는 이준석이 된 겁니까?
아니, 그러니까 김웅을 못 만났다니까. 사람이 내가 무슨, 어, 명의도 아니고, 응?
예. 예.
아니, 환자를 봐야. 대부분 저한테 온 사람들은 다 환자입니다.
음.
환자.
환자?
자기가 당선될 수 있겠다라는 사람들은 아무도 안 와요.
어.
저는 무허가 야매잖아요.
<laughs>
우리 정치는 뭐 자격증이 없으니까.
예, 그쵸.
예, 예.
정치인 자격증이 없습니다.
그래서, 근데, 그래서 야매들, 야매인데 말기 환자들이 와요.
예.
제 표현하면.
예.
이제 병원도 가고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서 도저히 뭐 안 돼, 가망이 없다.
예. 가망이 없다.
이러면 오겠죠.
음, 음.
예.
대부분 그렇습니다.
예.
예. 그래서 그 저 김웅 씨는 못 만났는데 제가 진찰을 해야 처방을 할 거하고 처방이 나와야 치료를 할 거 아닙니까?
음. 그렇죠. 네.
캠핑카를 다 가버렸어.
네. 아, 명태균 씨한테 그 아내가 염주를 선물했대요.
네. 네. <laughs>
생전 그런 거 안 줬는데 염주와 그 이번에 이번 사태가 터지고 나서 염주와 저렇게 손가락으로 계속 이제 염주알을 돌리고 있어요.
아, 이번에. 아,
그러니까 뭐 카메라에 대해서 아이 왜 이렇게 자꾸 찍냐고. 근데 원래 찍기로 해서 찍으면서도 약간 뭐 본인이 약간 뭐 불리하거나 이럴 때는 뭐 카메라 너무 가까이 찍 예쁘게 찍어라 <laughs> 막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염주와 그 다음에 그거 뭐죠?
네.
어, 그 행운의 네잎클로버 뭐 요런 것도 이제 부인이 선물을 했다.
아, 재밌네요.
이제 예.
부처님한테 염주를 설, 선물하다니.
<laughs> 부처님이요?
아, 이 주변에 명태균 씨를 따르는 사람들이 명태균 씨를 부르는 호칭이 부처님이라는 거예요.
예. 예. 어.
네.
네.
네. <laughs> 네, 부처님이라고 부른다고.
<laughs> 아, 여러 별명이 있네요. 예, 자기는, 자기는 그 정치인들에게 지리산 도사로 알려져 있었다라고 이제 저희 기자,
네. 근데 최측근 분들은 부처님이라 부른다. 네, 그래서 좀 그게 참 재밌네요.
음, 그렇군요. 예.
부처님한테 염주를 설명, 선물하시.
염주를 선물. <laughs> 하여튼 이제 그 설명을 좀 드렸고 핵심은 어, 이제 그 김종인 위원장하고 상당히 가깝게 일을 한 겁니다.
네.
그러면서 어, 그, 저, 초선 의원들을 깜깜이 선거에서 국회의원들을 만들었는데, 어, 그 다음에 그럼 당대표하고 원내대표 누가 해야 돼? 이거를 이제 김종인 위원장이 물어봤다. 그래서 누굴 하고 싶습니까? 라고 하니까 당대표는 김웅, 원내대표는 김기현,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.
네. 네.
그 얘기를 알고 계시죠?
네, 알고 있었습니다.
네, 예.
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그 이, 어, 얼마 전에 김종인 위원장 인터뷰를 해서 기사를 냈잖아요.
네.
그때 물어봤어요.
음.
그래서 김종인 위원장께서는 어, 뭐 김웅 어, 당대표 나간다고 한번 왔어. 그래서 한번 만나줬어. 어, 그게 끝. 이렇게 말씀하세요.
그 사실이 아니잖아요.
이제
<clears throat> 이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
그러니까 이제 명태균 씨와의 진실 공방을 이제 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하셔야 <laughs> 그렇죠.
<laughs>
명태균 씨와 김종인 위원장 간의 이제 진실 공방이 이 필요하다. 근데 대체로 지금 기득권 정치인들은 명태균 씨의 주장에 대해서 다 아니라고 하고 다 모르세라고 하고 그런 일 없었다고 하고 일종의 손절각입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런데 너무 상세하게 많은 내용들을 날짜별로 기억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누가 뭐 그 여론조작, 그다음에 위법 탈법, 그리고 윤 대통령 당시 후보, 그리고 대통령 당선, 그리고 그 이후에 이르기까지 모종의 어떤 커넥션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이것은 검찰 수사와 또 이 그리고 또 명태균 씨가 가지고 있는 그 파일을 통해서 반드시 밝혀야 되는 것이고, 지금 있는 이 정치인들의 이런 태도, 손절각 태도, 그리고 나는 그를 모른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디테일하게 기억을 하고 있고 관련 내용을 기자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다.
맞습니다. 음. 그렇죠. 이게 지어내기가 쉽지 않은 내용이에요.
예, 그렇습니다.
사실 정말 구체적이기 때문에.